제 아는 분들, 지인분들이랑 뭐 정치적 현안이 됐든 지역 현안이 됐든 간에 좀 이렇게 자유롭게 얘기, 얘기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지면 어떨까 해가지고 기자님께 한번 같이 수다 떠는 시간을 갖자고 요청을 드렸던 겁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좋은 자리에 이렇게 불러주셔서 너무 영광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사실 구속영장이 청구가 돼가지고 집행이 됐죠. 그 체포수색영장이 일단은 한남동 관저에 있을 때 이제 청구가 됐다가 그 다음에 구속영장도 연달아서 이제 집행이 되는데, 사실 그 일련의 과정 속에서 되게 국민들과 좀 시민들의 화합을 많이 못, 못, 못 이끌었던 거는 좀 사실인 것 같아요. 좀 어떤 좀 양 그 진영으로 좀 진영 논리로 해가지고 뭔가 분열도 만들기도 했고, 그러니까 뭐 어떤 사회적 합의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런 게 없었다는 게 조금 아쉽긴 하고요. 그 다음에 제일 문제점이라고 보는 게 뭐냐면은, 저는 여기에서 이제 공수처에 대한 수사권이라는 것에 대해서 사람들이 많이 얘기하잖아요. 여기 수사권이 없는데 왜 하냐. 그리고 오늘 아침 뉴스 보니까 또 이제 무리하게 수사를 시작해가지고 어찌 됐든 간에 이제 영장 청구도 해가지고 윤석열 대통령을 이제 구치소에 넣긴 했는데, 막상 이제 기소 권한이 없으니까 이제 검찰로 넘겼어요.
그렇죠.
이러면은 저는 왜 그렇게까지 무리하게 국민적 분열을 일으키면서까지 하냐. 저는 그거였고, 제가 군포시 의회에서도 민주당 의원님들께서 윤석열 대통령 파면에 대한 촉구 결의안 올렸을 때 반대 토론에서도 그런 걸 얘기했거든요. 일단 공수처에 대한 수사권, 그 다음에 형소법 백십, 백십 조와 백십일 조, 처음 일 차 영장 청구 때는 그게 있었거든요. 제외한다라는 그 제외 조항이. 근데 이 차 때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근데 과연 이 불체포 특권, 아, 그, 우리 대통령, 현직 대통령을 어떻게, 어떠한 명분으로 해가지고 그걸 잡아넣느냐. 그거에 대한 논란도 있었죠. 근데 그런 것도 명확하게 해소가 안 되니까 이렇게 양 진영으로 나뉘어져 가지고 서로에 대한 의견의 갈등이 이제 심화되지 않는가, 그런 것도 싶고, 뭐 서부지법에서 왜 영장을 발부하냐, 중앙지법에서 하니, 했는데 안 돼서 서부지법을 하는 거 아니냐, 그 우리법 연구회 판사들이 뭐 좀 좌진영에 좀 친한 분들이어가지고 그분들로 일부러 고른 게 아니냐, 이런 의혹들이 있는데, 어, 저는 대한민국이 법치주의 국가로서 법대로 가는 거는 맞다고 보고 있어요. 근데 그 법대로 가는 과정에서 어떠한 그 국민적 분열이 있으면은 그것도 화합해 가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보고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못했다는 게 너무 아쉽고, 이 결론적으로 지금 공수처가 지금 뭐 황이 됐잖아요. 사실 지금 검찰 쪽에서 이제 다 넘겨받았는데, 그럼 애초에 먼저 그렇게 좀 넘겨서 수사권 없는 데에서 하니까 윤석열 대통령도 내가 이런 불법적인 행태에 대해서는 응하지 못하겠다라고 해가지고 수사도 거부하시고 했던 건데, 애초에 그냥 검찰 쪽에서 하게끔 좀 진행을 해줬으면 오히려 더 좋은 결과가 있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많이 들고 있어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거는 뭐 법치와 법리에 대해서 일단은 구분해 주셨던 거, 그 부분에서 먼저 말씀드리면은 어찌 됐든 간에 저희가 이 헌법이라는 가치를 수호하면서 지내는 이러한 어, 자유민주주의 국가에 사는 일원으로서 법을 지키는 거에 대해서는 저도 어, 동의하거든요. 사실 이게 동의 안 할 수가 없는 부분이고 한데, 근데 그 법을 집행하는 과정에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국민들의 분열을 일으키면서까지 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예를 들어 갑론을박이 많았잖아요. 이게 과연 공수처가 하는 게 맞냐? 그리고 이걸 서부지법에서 하는 게 맞냐라는 것들을 했었을 때 좀 다른 선택지를 분명히 저는 할 수 있으면은 다른 선택지도 고려해 볼 수 있었다. 그래서 공수처가 무리하게 하지 않았냐라는 비판이 있는 거거든요. 이게 그러한 측면에 봤었어, 봐서 좀 기관들의 협의가 더 중요하지 않았나. 지금 대통령 수사에 있어가지고 경찰이든 검찰이든 공수처든 너나 할 거 없이 그냥 막 무자비로 뛰어드는 행태가 저는 그게 너무 아쉬웠고, 법에서 정해져 있는 것만큼 수사권 있는 데에서 수사를 하면은 오히려 이런 문제가 없지 않았나. 저는 이러한 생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대표가 말하는 어떻게 보면 이제 차기 대권 후보인 만큼 본인들이 내뱉으신 말이 많아요. 그리고 제가 얼마 전, 어, 얼마 전이 아니죠. 어제 그 민주당 신년 인사회를 봤는데 이제 조금 본인의 정치 철학이 좀 바뀌는 게 보이는 대목이 있더라고요.
음,
예를 들어 기본사회, 이제 민주당에서 작년 팔월부터였나요? 어, 언제부턴가 원래 그 기조가 기본사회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어, 당에 대한 색깔을 많이 내배, 내비춰주셨는데, 어느 기자님께서 아, 그러면은 그 기본사회를 이루기 위해서 기본소득에 대한 부분에 어떠한 식으로 재원 조달을 할 거냐라는 측면에서 좀 질의를 주셨는데, 아, 이제는 나누는 게 아니라 어떻게 만들어가는가가 중요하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거가 오히려 좀 정치 철학이 바뀌는 대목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어, 만약에 본인이 그 지금 상황이 바뀌었다고 해가지고 그 우선 가치가 순위가 변동이 있었다는 거는 뭐 좀 인정이 되는 부분이지만은 본, 이 당에 대한 색과 그리고 당에서 생각하는 그러한 어, 기본적인 철학에 대한 부분이 변경됐다는 거에 대해서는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좀, 어, 어떻게 보면은 이제 국민적인 설득을 좀 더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제 현재 군포시 의원이시잖아요. 그래서 이번 사건이 군포시에 우리 지역사회 지역 주민들에게는 어떠한 영향을 끼칠지 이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셨나요?
네. 음, 뭐 사실 이 지역 정치가 어, 어떻게 보면 중앙정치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거든요. 이 중앙정치가 어떻게 변하냐, 그리고 이 중앙정치, 중앙사회가 어떤 식으로 어떠한 사회적 흐름에 따라서 가냐에 따라서 이 정책도 너무나도 급변하기 때문에 그러한 면에서는 분명히 저희 지역 정치인 분들도 많은 영향을 어, 받았겠죠. 근데 뭐 아직까지 지금 중앙정치가 어, 이렇게 시끄럽다고 해가지고 지역에서 뭘 못하거나 그런 건 없고요. 사실 뭐 지역도 지역 나름대로 이제 이끌어가는 사업들 같은 경우에 다 잘 할 수 있게끔 뭐 공무원분들이랑 협의해 가면서 하고 있는 실정이고, 지금 중앙정치가 이렇게 시끄럽다고 해가지고 지역에서 어떠한 좀 피해를 보고 있다 이런 거는 좀 가시적으로는 없는 것 같아요. 물론 경제 성장률이나 좀 다양한 측면에서 봤을 때, 거시적 시점에서 봤었을 때는 좀 이렇게 받는 게 있겠지만은, 근데 지금 이런 조금 미시적 시점으로 봐서 어떠한 문제가 있냐라고 했었을 때는 일단 지역사회는 또 지역사회대로 열심히 또 하시는 지역 정치인분들이 계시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영향력이 좀 덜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기자의 입장에서는 이제 지역에 계시는 이제 우리 시의원님들 또는 이제 도의원님들 이런 분들이 일단은 뭐 그렇다고 중앙정부에서 일을 우리가 그 기초의원들, 지방의원들이 나몰라라 해서는 안 되겠지만 그래도 너무 지역 주민들의 그 현안에 이런 것들도 많을 텐데 너무 그 한쪽에서는 윤석열 파면, 한쪽에서는 뭐 탄핵 반대 뭐 이렇게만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조금 아쉬움이 있었어서 이런 걸 한번 여쭤보게 됐었고요.
음, 뭐 그런 부분이 아쉬울 수도 있는데, 근데 어떻게 보면 지역 정치인들도 정치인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이제 뭐 옳고 그름에 따라서는 그런 거에 기준 차이는 있겠지만은 뭐 본인들의 목소리를 충분히 이 주민들, 시민들을 위해서 대변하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과감할 필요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다고 뭐 중앙 정치에만 매몰돼 가지고 지역을 음, 나몰라라 하면은 문제가 되겠지만은, 그래도 주민과 시민을 대표하는 한 사람으로서 본인의 소신과 어떠한 입장을 표명하는 것, 그것도 저는 멋진 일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또 어제 또 우리 이진숙 방통위 위원장은 이제 탄핵이 기각이 됐어요. 뭐 사 대 사로 어쨌든 여섯 명 이상이, 현재 여덟 명밖에 없어서 여섯 명 이상의 동의를 얻지 못해서 탄핵이 기각이 되었고, 그러면 우리 윤석열 대통령도 앞으로 그 탄핵이 심판, 현재 심판이 탄핵 소추안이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 것 같은지 한번 의견을 내줄 수 있을까요?
그래서 그냥 저는 어차피 국민의힘이라는 정당의 색을 입고 있기 때문에, 이 옷을 입고 있기 때문에 뭐 당연히 탄핵이 안 됐으면 좋겠죠. 뭐 그런 부분에서는 좀 그렇고, 근데 이거를 개인적인 소망과 희망을 따라 어떻게 됐으면 좋겠다가 아니라 그냥 저는 어 법대로 그냥 잘 그 국민적 분열이 안 일어나게끔 잘 됐으면 좋겠어요. 모든 부분에 대해서도. 지금 이준, 이진숙 방통위원장 같은 경우에도 이틀 일하시고 탄핵돼가지고 지금 직무정지 됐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지금 비판을 받고 있, 있는 거거든요, 민주당이. 왜 그렇게 성급하게 그리고 무리하게 탄핵을 하셔가지고 이제 행정부를 좀 마비를 하냐. 지금 탄핵에 대한 그런 그 윤석열 대통령 측에 대한 입장을 또 들어보니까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좀 고충이 많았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제 국민적 관심도가 많이 떨어질 때는 이제 그런 것들이 음, 이슈화가 못 되다 보니 좀 이제 지지율이 많이 떨어졌지만은 이제 그러한 것들에 대한 어, 국민적 관심도가 높아지고 사실 공감대도 많이 생기니까 이제 국민의힘 지지율도 올라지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이 들고, 이제 민주당은 또 반대로 그런 것들을 과표집이다. 어, 이게 극우층에 대해서만 뭔가 이제 여론조사가 이루어졌다. 이런 여론조사가 잘 안 이루어졌을 때는 법적인 어떠한 그 조치를 하겠다. 그리고 여론조사에 대한 조치를 하겠다. 그 다음에 뭐, 뭐 가짜뉴스를 본인들이 어떻게 잡아서 뭐 법적 처리를 하겠다. 이렇게 좀 강압적으로 행정부 대하듯이 하니까 국민들의 반감을 사지 않나 생각이 들고, 이게 좀 말이 돌긴 돌았는데 결국에는 그렇습니다. 모든 거에 관해서 그냥 국민들의 이제 합의? 어떤 그 진영 논리를 떠나가지고 분열이 안 일어나게끔 하는 게 저는 정치라 보거든요. 갈등을 해소하는 게 정치이지 않나. 그런 면에서 어, 정치인분들이 잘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저도 지역 정치인으로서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목소리를 내려고 하고 있고, 이제 그렇게 됐었을 때는 이제 사회적 음, 합의가 자연스럽게 이루어져서 좀 더 원활히 해결이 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참 대통령이 대한민국 대통령은 이 감옥을 안 간 대통령이 없어요. 저 윤- 문재인 대통령 외에는 아직까지는 없는데 아, 안타깝죠. 그죠? 그 저는 뭐 국민의힘과 뭐 더불어민주당 이게 색깔 정당 색을 떠나서 그래도 좀 대통령이 좀 이 뽑았으면 뭐 여당도 그렇고 야당도 그렇고 항상 국민을 위해 일한다고 말을 하잖아요.
그러게요.
그러면 대통령을 뽑아놨으면 그 야당의 대통령이 됐던 여당의 대통령이 됐던 그냥 대통령 그 임기 기간만큼은 정말 이 사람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국정을 좀 제대로 운영할 수 있게끔 좀 지지를 해주고 협치를 해주고 지원을 해줘야 된다 생각을 하는데 지금 현재의 대한민국은 어느 순간부터 그런 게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음,
이 전 정권 같은 경우는 뭐 더불어민주당이 정권을 잡고 뭐였죠? 갑자기 단어가 생각이 안 나는데 아니 아니요.
국민의힘이요? 아니, 예,
더불어민주당이 정권을 잡았을 때는 그 적폐청산이었죠.
예. <laughs>
그 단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그거 오 년 내내 저는 그거만 생각이 나거든요. 그 단어만 기억이 나고 그 다음에는 올해 이제 올해가 아니죠.
음.
이번 윤석열 정권에서는 뭐 대통령이 할 수가 없게끔 뭐 계속 뭐 하면 탄핵한다라는 말만 나오고 뭐 하면 아, 심지어는 국민을 위한다는 사람들이 국민을 위해 일을 한다는데 예산을 깎고 어, 이렇게 말하면 제가 너무 민주당을 욕하고 있는 것 같은데 뭐 그런 의미는 아니고요. 그냥 똑같아요. 어쨌든 지금 가장 유력한 차기 대선 후보가 이재명 대표이기 때문에 그 더불어민주당의 대표이기 때문에 본인도 대통령이 되실 확률이 지금 현재로서는 가장 높잖아요. 그러면 본인들이 됐을 때 본인들이 됐을 때는 또 어떻게 바뀔 것인지 또 지금까지 자기들이 했던 말들을 다 책임을 못 지고 책임을 안 지고 또 말을 바꿀 건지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서 참 대한민국이 다른 나라들 보기 좀 창피하고 제가 해외, 해외여행을 못 갑니다. 이래서 창피해서.
아, 그래서 못 가시는 거 맞죠?
네, 그래서 못 가는 거죠. 좀 앞으로는 대한민국을 정치하시는 분들이 그 내가 생각하는 소신이 있으면 그대로 밀고 나가고 열심히 하되 그 소신에서 뭐가 막히는 부분이 있다 하면 뭐 협치를 해서, 해서라도 나와 색이 다르고 생각이 다르고 뭐 이념이 다르고 사상이 다르더라도 그냥 어떻게든 같이 협치를 해서라도 좀 좋은 방향으로 정말 국민을 위한 정치인이 좀 나왔으면 좋겠다.
음.
정치인이 됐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어, 그 모든 국민들이 좀 그런 면에서 정치적인 피로도가 생기는 것 같아요. 이제 정치, 정치를 위한 정치를 하시니까 그래서 국민을 위한 정치를 사실 해야 되는데 말씀해주신 부분에 대해서도 저도 공감하는 바가 깊고 사실 지금 야당이 거대 야당이 이런 식으로 행정부를 마비시키고 그 다음에 탄핵을 진행시키고 하는 걸 보면은 어, 저도 이제 좀 그만하지 해야 되지 않나 싶거든요.
그렇죠.
그게 제가 국민의힘 소속이어서 그런 게 아니라 어차피 뭐, 뭐 미래를 봤었을 때는 국민의힘 평생 할 수 있는, 있는 건 아니잖아요. 이게 집권 여당이 평생 가는 것도 아니고 분명 이 기간이 지나면은 언젠가는 민주당이 또 정권을 잡을 날이 또 올 수도 있을 텐데 그랬을 때 어떻게 국민의힘이 과연 직, 어, 거대 야당이 된다면은 그거 어떻게 감당하시려고 그러시는지 저도 이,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조금 전에도 그 비슷한 그 말씀을 드렸지만 국민의힘이 이제 거대 야- 여당이 됐을 때 아니면 야당이 됐을 때 또 지금 현재 지금 거대 야당이 하는 것처럼 안 하고 좀 정말 국민들을 위하는 그런 이제 정치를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 다음은 뭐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아니 뭐 사실 저도 어, 이 좀 되게 큰 주제다 보니까 뭐 여러 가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사실 이제 어느 정도 뭐 정보의 바다라고 하죠. 요즘은 정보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실 국민들은 다 알고 시민들도 이, 어떠한 상황인지 다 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냥 개인적인 의, 의견이나 그런 소신만 좀 피력하고 가야겠다라는 생각에 좀 뭐 자세하게는 얘기 안 했는데 어, 이러한 상황 속에서 분명히 정치가 해야 될 게 있다고 보고 있어요. 정치 역할을 해야 되는 부분이. 그런 부분이 잘 이루어져가지고 아까 기자님께서 말씀하신 협치라는 게 이제 어떻게 보면 또 정치의 꽃이라고도 볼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이 잘 이루어져가지고 좀 이제 국민들 보기에 좀 안 부끄럽게 어, 욕 안 먹을 수 있게끔 <laughs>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그냥 저도 어, 국민 중 한 사람으로서의 소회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지금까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대통령 구속 사건에 대해서 한번 박상현 의원님과 의견을 한번 나눠봤고요.
<laughs> 그러니까 뭐 마지막 하고 싶은 말이죠.
네.
음, 뭐 하고 싶은 말 너무 많은데 여기에서 그냥 하나 하라고 하면은 그냥 어, 다양한 분들과 좀 의견을 나눌 수 있는 시간들을 좀 많이 갖고자 하고 있어요. 예, 뭐 정치적 이슈가 됐든 사회적 이슈가 됐든 간에 어, 어떠한 내가 갖고 있지 않는 시각을 계속 넓혀가야 저도 편협되지 않는 시각에서 인생을 바라볼 수 있는 거니까 그런 면에서 오늘 또 재밌는 시간이었고 이렇게 앞으로도 좀 이런 시간을 좀 많이 만들어가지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러한 어떠한 뭔가 어, 이벤트를 만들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laughs>
군포맨 박상현 의원님이 앞으로도 이런 이슈나 또 국, 뭐 국정에 대한 이슈도, 이슈나 뭐 정치적 현안이나 그래도 또 뭐 지역 시의원이시니까 지역에 대한 현안들까지 등등 이런 것들을 많이 좀 가지고 생각을 갖고 공부도 하시고 하시면서 뭐 군포시의 발전과 대한민국의 발전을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참된 리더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